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셀트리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종가는 32만 2천원, 0.16% 상승 마감했고요. 시장 대비 양호한 흐름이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오늘 지수가 코스피는 약 0.5% 좀 안되게 하락한 걸로 보이는데 0.57%? 0.5% 좀 넘었네요. 0.57% 정도 하락 마감했는데 그에 비해서 셀트리온은 0.616%, 코스피에 상장된 종목이잖아요. 0.16% 상승 마감. 물론 거의 보합권이지만 시그널 흐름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판단해요. 수급은 외국인이 238억 원 정도 순매수했고요. 개인이 220억 원 매도를 했거든요. 외인이 점차 매수를 하고 개인이 점차 매도를 하는 이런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 그 와중에 기관은 어제부터 매수를 조금씩 하더니 오늘은 소량 또 팔았어요. 현재까지 기관은 아직 들어올 마음이 없어 보인다. 나중에 한 50억 이상 순매수하면 그때부터 좀 유의미하게 들어왔다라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수급 측면에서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은 지금 가격대가 바닥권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는 것 같아요. 아마 31만 8,500원 제가 핀 찍어드리는데 이 박스권 라인 중간에서 좀 상단 쪽에 위치해 있긴 한데 어쨌든 이 부근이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내일 종가가 중요해요. 내일 시가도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마무리됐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내일 종가가 31만 8,500원 이상에서 마무리된다, 여기를 안 깨고 지지해준다, 그러면은 주봉상으로도 지금 못 가는 이유가 이 전 고점 물량들이 이때가 언제 18년 3월 9일 이때 물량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매수를 하고 있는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거든요. 저점을 높이면서 점차적으로 우상향 패턴이긴 하지만 주봉상의 5일선, 5주봉선을 지금 지탱하고 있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만 이번 주를 지탱하고 넘어간다. 그러면 다시금 32만 원대, 32만 1,000원 그 근처인데 이 구간을 지탱해 준다. 그럼 다시 다음 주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기관 포지션이랑 외인 포지션 그리고 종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지수는 그렇게 해서 괜찮았다기보다는 혼돈 양상? 아무래도 지금 현재 시장이 그렇게 썩 괜찮진 않아요. 왜냐면 중국이랑 미국이랑 싸우고 있고, 게다가 또 전세계 확진자 수가 1,500만 명을 넘었대요. 물론 이거 어제자 기사이긴 하지만 이미 오늘은 더 넘었겠죠. 1,500만 명 그 이상 넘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관련 이슈도 남아있는데 거기에 더해져서 중국이랑 미국이랑 싸우고 있잖아요. 미국에서 중국 때리기를 계속하고 있고, 아침 기사에는 어제 기사였죠. 어제 기사에는 항공모함이 남중국해 쪽으로 진출했다 이러한 기사랑 또 영사관 서로 폐쇄한다, 폐쇄하라고 지시했다, 이러한 기사들이 속속들이 발표되면서 아무래도 시장 참여자들이 불안해할 만한 요소, 그게 아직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 확진자 수를 보유한다기보다 확진자 수가 나오고 있는 미국에서는 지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백신 확보잖아요. 6억 회 분량을 이미 확보해 놨다고 하고, 그로 인해 코로나에 대해 그나마 좀 대처할 수 있다라는 식의 제스처를 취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에 따라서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이 제약바이오 그리고 씨젠, 진단키트, 랩지노믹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상승했던 이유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중 간의 분쟁을 한다 그러면 수출 관련해서는 조금 안 좋을 거지만, 이런 꿈을 먹고 사는 기업들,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서는 그거하고 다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오늘 그런 디커플링 현상이 벌어지면서 지수가 위아래 등락을 거듭하며 방향성을 정하지 못했죠. 그래서 오늘 지수도 별로 그렇게 안 좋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지수가 횡보했고, 셀트리온 3사 역시 횡보하면서 딱히 방향성을 만들지 못했어요. 하지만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보다는 미래의 주가가 더 상승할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 베팅하는 거잖아요. 물론 개인들이 조금씩 팔지만 그 중에서도 매수하신 분들은 있으실 테니까.
왜 셀트리온이 괜찮은가 싶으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미 파이프라인을 증가시켰어요. 어떻게 증가시켰냐면은 그 셀트리온 인수하겠다고 발표한 이 다케다 제약 아시아 태평양 지역 primary care 사업부 이거를 인수하겠다는 계약을 이미 지난달 발표를 했거든요. 발표를 하면서 그거에 관련해서 셀트리온이 또 각광을 받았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조금씩 들어오는 이유도 아마 이 이유가 없지는 않을 거예요. 파이프라인의 개선. 여기에는 셀트리온이 인수하는 그거에는 내시나 액토스, 고혈압 치료제, 이달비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 전문 의약품인 감기약, 화이투벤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광고 많이 나왔고, 그리고 또 알보칠 하면은 모르지 않잖아요. 이거 7일만 아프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어쨌든 그러한 유명한 약품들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약 3,324억 원 규모 2억 7,800만 달러의 계약을 했는데, 이게 이제 올해 4분기에 사업 인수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재무가 현재 셀트리온 이미 이번 올해 5,900억 순이익, 그러니까 순이익이 아니라 영업이익 이렇게 발생할 것이다 예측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도 이만큼 상승한 것인데, 이제 보시면은 2분기 추정 실적이 1,500억, 그리고 3분기가 1,600억이에요. 그 4분기에 인수가 마무리되면은 또 그거의 그 실적까지 더해질 거 아니에요. 그런 파이프라인이 더 개선 넓어지고, 그리고 또 지금 임상 시험하는 것도 셀트리온이 임상 등록한 것만 아마 한 13개였나 16개였나 그 정도였다고 기사를 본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이프라인을 엄청나게 개발하려 하고 있고 인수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그 매출을 증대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제일 적극적이지 않나, 제약바이오 중에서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셀트리온이 되게 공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지금 당장에서는 전 고점 물량도 있고, 지금 또 여기 이 부분 이미 고점이 아닌가, 왜냐하면 바닥권 대비 몇 프로, 이 고점을 찍으면 100%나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는 고점이 아닐까 라는 사람들의 생각 때문에 못 가는 거지, 셀트리온이 더 못 갈 이유는 없다고 봐요. 앞으로 가면 더 갔지. 지금 구간에서 수렴하는 이 박스권 이 구간이 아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고 판단돼요. 월봉으로 체크를 하시면은 월봉상으로는 지금 약간 쉬어가는 흐름, 단기간에 6월 달에 큰 상승을 거뒀으니까 지금 한 달간은 7월 달은 조금 쉬어가는 흐름, 다시 8월 달쯤에는 실적 발표와 함께 다시 재차 상승할 거라고 그렇게 예상하거든요. 이 밴드가 박스권에서 지금 갇혀 있어요. 왜냐하면 전 고점 물량, 보기 쉽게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쉬어간다. 하지만 다음 달, 이번 달에 쉰 만큼 다음 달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올해 분기, 올해 말쯤에 아마 합병 이슈가 또 한번 불거질 것 같아요. 셀트리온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올해 말 은퇴 전에 셀트리온 3사 합병 이러한 이슈가 이미 있었거든요. 이건 여기 보시면 7월 19일 기사거든요. 이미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이미 합병할 것이라는 걸. 그렇기 때문에 서정진 회장이 하고 싶은 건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는 걸 원하고 있고, 그걸 위해서 이미 지분 승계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그 지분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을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할지에 대해서 구상을 해놓겠죠. 그러면은 이제 3, 4분기, 그러니까 늦어도 올해 말쯤이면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슈가 한 번 더 나올 거고, 그로 인해 아무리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공매도가 9월쯤에 풀린다 하더라도 9월쯤에 풀리면은 조금 쉬었다가 그때 다시 지분권 인수 이슈, 아니면 혹은 합병 이슈, 아니면 이미 그 제약회사 4분기 사업권 마무리 된다고 하니까, 사업 인수 마무리 된다고 하니까 그 이슈도 있으니까 뭔가 상승할 모멘텀은 지금 충분해요. 단지 지금 가격을 약간 조금 조율하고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매매를 분할적으로 한 3분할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구간에서 31만 8,500원 매력적이지만 만약 여기서 깨진다 그러면 대비책은 있어야 되잖아요. 30만 8,000원, 30만원까지는 이렇게 3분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길 깨버린다 그러면은 이 밑바닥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과감하게 손절하시거나 아니면 오히려 3분할 매수를 하실 때 여기 세 번째 매수를 27만 2천원, 27만원 근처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 근처에서 하시면은 이때 돈 들어온 자리, 이때 끌어올린 주체 세력들이 돈을 이때 썼잖아요. 이때 꾸준히 매수를 해서 이때 돈을 썼기 때문에 단가가 27만원, 한 그 근처가 될 거란 말이죠. 7만원에서 22만 8천원 이 사이가 될 거예요. 단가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거 완벽하게 무리니까. 어쨌든 그러한 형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접근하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걸 통해서 충분히 수익 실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워낙 탄탄한 재무구조도 탄탄하고 그 서정진 회장의 의지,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의지 자체도 확고하기 때문에 저는 셀트리온이 전 고점을 뚫고서 이제 한 40만원까지 돌파하려고 하지 않을까. 지금은 보이지 않는 이 40만원대 이 구간까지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셀트리온은 장기적으로 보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락 시엔 충분히 매수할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주요 종목들은 거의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쏠렸는데 아마 그러한 이유도 셀트리온의 약세, 셀트리온 제약이랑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0.19% 하락하면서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 이러한 약세의 흐름 역시 아무래도 오늘 제약바이오 쪽 수급이 그쪽으로 다 쏠렸잖아요. 그 진단키트라든지 코로나 관련주들이 수급을 다 뺏어왔기 때문에 이것도 셀트리온 제약도 이거는 1% 하락했는데 조금 더 하락했지만 12만 7천원을 정확히 지지한, 조금 내려왔네요. 12만 6,400원 정도까지 내려왔지만 어쨌든 이 근처를 지지하고 있는 흐름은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지만 그렇다고 지금 바로 진입 시점이라고 보기에는 제약바이오 쪽에 너무 수급이 많이 쏠렸어요. 신풍제약이라든지, 신풍제약은 오늘 정지라서 거래가 안 됐지만 신일제약이라든지 아니면 랩지노믹스라든지 신신제약이라든지, 물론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좀 다른 이슈로 올라간 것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원래는 이게 알츠하이머 관련 주로서 어쨌든 이것도 제약바이오, 그리고 또 가끔 지난번에는 코로나 관련 이슈로 이렇게 조금씩 상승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이오로직스도 이거는 역으로 하락을 했죠. 오늘 초반에 추세는 괜찮았으나 아무래도 수급이 다 다른 데로 쏠렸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다 이 셀트리온이 혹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쪽에 수급이 다 뺏겼어요. 바이오팜도 오늘 약세였고 어제 물론 이거는 지금 단기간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거 바닥권 짚어드렸죠. SK바이오팜이라든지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 비슷하게 흘러가요. 이쪽 섹터가 강세일 때는 비슷하게 흘러가고 또 약세일 때는 다른 쪽으로 수급이 흘러갈 때는 이쪽이 또 상대적으로 약세가 되더라고요. 보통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오늘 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같은 언택트 관련 주들 다 코로나 관련해갖고 올라간 종목들이 오늘은 다 올라갔어요. 거의 대부분이. HLB도 지금 그때까지 상승 추세 좋았는데 오늘 살짝 하락해줬지만 제가 말씀드린 88,000원 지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쨌든 오늘은 이러한 식으로 흘러간 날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셀트리온 제약을 갖고 있으시다면은 혹은 헬스케어를 갖고 있으시거나 셀트리온 갖고 있다, 조금 두려울 수 있지만 왜냐면은 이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보시면 셀트리온은 충분히 매력적이다. 파이프라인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특히 임상시험을 아마 열 몇 개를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보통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임상시험하고 그걸 기대감으로 그 주식들이 올라가는데 셀트리온은 탄탄하게 이미 기반이 받쳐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내려오면 30만원 근처까지 오면 thank you 하면서 그냥 매수하시면 되세요. 여기서 지지부진 할 때마다 내려오면 매수하고 33만원 가면 매도하고, 아니면은 그냥 천천히 그냥 비중 크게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조금씩 서서히 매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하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일주일에 비중을 얼마 정도 두고 주봉 단위로 대응하시면은 충분히 바닥권을 다지고 있을 때 충분히 매수를 하시고 우상향 할 때 전 고점을 돌파할 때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 그 유니테스트 관련해 갖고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유니테스트가 반도체 그 검사 장비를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업체예요. 그런데 그 다른 종목이랑 살짝 헷갈려서, 물론 그것도 반도체 관련 장비였기 때문에 유니테스트를 정확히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14,700원, 오늘 종가가 제일 매력적이 딱 타점이라기보다는 즉 이 구간을 내일까지 안 깨지면 들고 가시라고 한번 매수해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 반도체 관련 주로서 지금 이평선들이 되게 아름답게 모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을 내일 하루 정도 흘러보낸다. 그러면 이 5일선이 조금 누워지는 형태가 될 거고, 그건 다 아마 내일 종가에서 아니면 월요일 종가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니테스트 말씀드린 거고요. 제가 헷갈렸던 거는 마이크로 프렌드예요. 이건 비슷하게 반도체 관련 장비주, 이거는 반도체 검사용 probe card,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마이크로 프렌드 이 종목이었는데 지금 우상향 패턴에 지금 돌려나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최근에 큰 장대 거래량이 터졌고, 이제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 중에서 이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제격이다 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니테스트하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나노신소재, 근데 이거는 올라가 버렸어요. 28,600원. 그리고 이거 오전에 말씀드린 건데 그건 영상이 약간 마이크 사운드, 마이크 소리가 안 들려갖고 다시 찍느라 이거를 한 몇백 분은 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조회수가 좀 있어서 그분들 중에서 매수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 구간에서 고점을 다시 올려놓고 지금 3만원 위에서 안착시켜 놨으니까 내일 한번 더 보시고 슈팅 나오면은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유니테스트, 이거 14,700원 이 구간 안 깨지면은 내일 종가에서 한번 배팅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혹은 그 장 중간에 변동성이 있을 것 같다. 그럼 그때 한번 매수를 하시면 되시거든요. 이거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이크로프렌드 지금 우상향 추세에다가 거래량이 최근에 큰 게 하나 터졌죠. 터졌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바닥 다지고 다시 상승 추세, 그러니까 전 고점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마이크로 프렌드까지 이렇게 총 3가지 종목 말씀드렸고요. 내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월요일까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력몬스터였습니다.